자예요. 찍어줘.
완전히.
여기 옆에 영상 보조하는 친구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봤는데 어느덧 성인이 됐네요. 더러워 죽겠어요. 자, 일단은 오늘은 제가 좀 비싼 아이를 데려왔어요. 오늘 좀 이따가 이제 파충류 수입이 또 잡혀있는데 들어오기 전에 제가 이제 테스트 겸 데려왔던 아이거든요. 자, 여기 있는 이 솔방울 같이 생긴 거, 이게 도마뱀입니다. 너무 특이하게 생겼죠? 이 아이는 이제 호주에서만 서식하는 이제 특산종 같은 아이들인데요. 보시면은 엄청 짤뚱한 몸매를 갖고 있어요. 혹시 다리가 되게 짧죠? 엄청 짧아요. 그리고 꼬리도 짧고 얼굴은 두껍고 약간 어떻게 보면 못생겼다고도 할 수 있는 아이들인데 사람 손을 되게 좋아해요.
눈으로 계속 맺히는 게.
얼굴을 만져주면요 이렇게 얌전하게 가만히 있어요. 보이시죠? 근데 제가 턱을 만지면은 되게 싫어해요. 이 아이의 이름은 바로 이제 shingleback skink라고 하는데 어, 파충류 중에서는 거의 초고가를 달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Blue tongue morph 같은 것만 해도 가격이 거의 뭐 차 한 대 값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. 이 shingleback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이제 더브리더스 기준으로다가 구백만 원에 분양 갔을 정도로다가 분양가가 엄청 높은 아이들이에요. 제가 이번에 독일 갔을 때도 이걸 부-, 얘네들을 이제 분양하는 부스가 있었는데 거기선 골드필드라 해가지고 좀 다른 아이들도 같이 분양을 했었는데 기본 분양가가 거의 다 뭐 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 넘어간 아이들이었는데요. 올려놓는 순간 다 분양 가는 거예요. 일본인도 입양했고 중국인도 입양했고 거의 전 세계에 있는 파충류 중에서 가장 좀 뭐라 해야 되나 가격대에 비해서는 분양이 되게 많이 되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. 원래 이 정도로 금액대가 이제 높은 아이들은 좀 뭐라 해야 되나 분양이 좀 잘 안 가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얘네들은 분양가는 엄청 높은데 비례해서 입양 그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찾아요. 되게 많은 분들이 좀 이 아이들 키우려고 애를 쓰는 아이들이에요. 생긴 거는 도저히 어떻게 딱 봤을 땐 이쁘다고는 못해요. 저희는 좀 파충류를 많이 키웠으니까 좀 귀여운 감정이 들긴 하는데 솔직히 길가에서 이거 떨어진 거 봤을 때는 어떻게 봐도 캥-, 캥거루 똥이에요. 그 똥 같은 게 떨어져 있는데요. 키우다 보면은 되게 좀 재밌어요. 약간 좀 감자나 고구마 같이 생기기도 했고요. 자라면은 이 꼬리도 점점 두꺼워지고 덩치도 커지거든요. 이건 아직 많이 어린 아이예요. 근데 얘네들이 키우는데 약간 어려운 부분 중 하나가 이 성적인 성숙을 하려면 또 기간이 오래 걸리고 더불어서 이제 한 일 년에 새끼를 한 마리밖에 안 낳아요. 그러니까 단 한 마리씩밖에 새끼를 안 낳다 보니까 이 얘네들을 이제 인공적으로다가 번식을 시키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도 있고, 암컷 개체들은 분양가가 정말 말 같지도 않게 더럽게 비싸요. 솔직히 얘 입양할 바에 차 한 대를 사는 게 나을 정도로 암컷이 너무 비싸고, 또 문제로다가 이 거시기를 딱 봤을 때 암컷인지 수컷인지 구별하기가 힘들어요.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. 하려면 이걸 또 뒤집어서 까야 되는데 솔직히 도마뱀 거시기 까고 싶진 않고요. 아무튼 여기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차, 사장님이 이제 이름을 방울이라고 지었어요. 저는 이 아이 이름을 쌍방울이라 지을 거고요. 아무튼 개인적으로 너무 이쁜 아이예요.
누구 마음대로 쌍방울이래요.
방울이지.
네, 방울이죠.
그치 그치. 두 마리 있으면 쌍방울이 되는 거고. 자, 아무튼 간에 이 아이는 <laughs> 여기 매장의 마스코트 같이 될 친구고요. 아마 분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. 아마 네, 표면상으로 분양을 안 한다고 했지만은 이제 입양을 하실 분이 나타나면은 네, 현금으로 분양 <laughs> 네, 아무튼 간에요.
안 해요? 안 해요.
이 아이 되게 귀여운 아이예요. 밥도 잘 먹어요. 게사료도 먹고 뭐 채소도 먹고 곤충도 먹고, 이 잡식성이다 보니까 밥 자체를 되게 좋아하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. 키우기가 정말 쉬워요. 가격이 고가라 해서 대부분 키우기 어려운 아이들도 많잖아요. 뭐 납테일 같은 애들은 좀 예민하기도 하고. 근데 얘네는 그냥 굳이 없어요. 그냥 솔직히 말하면요, 짬통 하나 키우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. 짬고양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주는 건 다 받아 먹어요. 솔직히 말하면요. 자, 아무튼 간에 되게 귀여운 아이니까 많은 이제 관심 부탁드리고요. 여기 왓쭈 매장 오시면은 항상 구경하실 수 있어요. 왓쭈 매장. 자, 한번 말할게요. 수원역, 자, 세진브론즈빌 지하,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덕영대로 팔백구십구 지하 일 층에 있는 매장입니다. 이 아이 오셔가지고 데려가시면 뭐 조, 좋은 그런 사육이 될 것도 같고요. 오셔서 그냥 구경만 하셔도 돼요. 되게 이쁜 아이입니다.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이뻐요. 보세요. 이렇게 이쁜 애들이 어디 있어요. 다리 짧아가지고 손도 안 닿는 거 봐요.
우리 방울이한테 괴롭히지 마세요.
어, 기사한테 결제 내가 했는데. <laughs> 알겠어요.
조용히 하세요.
자, 일단 넣어놓고 너 거긴 찍지 마. 자, 우리 shingleback skink 우리 왓쭈 매장에도 드디어 왔습니다. 사실 얘네 있는 매장이 거의 없잖아요. 그만큼 이제 인지도도 높지만 가격대가 너무 높아가지고 쉽사리 이제 데려오기 좀 어려운 아이긴 한데요. 어, 이 아이가 분양 가는 걸 보고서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추가적으로 몇 마리를 더 수입할지 결정을 할 거거든요. 원래 더 많이 데려올까 싶었었는데 일단 수요와 공급을 좀 알아야지 데려올 수 있는 거라서요. 자, 아무튼 많이들 키워주세요.
아, 너무 귀여워.
감사합니다. 평바. 아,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